모두가 기다려온 새로운 도시가 시작됩니다. 압도적인 초년 사 세대 대단지 천안아산역서희스타힐스 더클래식, 천안아산역 바로 앞 새로운 프리미엄의 중심을 선점하세요. 케이티엑스 에스알티는 물론 지티엑스-C 노선까지 쾌속교통의 허브가 바로 여기입니다. 갤러리아 백화점, 이마트, 트레이더스 등 모든 생활 인프라를 가깝게 누리세요. 전국 최대 규모의 복합 환승센터 개발 호재로 미래 가치는 더욱 높아집니다. 이제 당신의 일상이 될 공간을 소개합니다. 넓은 창으로 햇살이 가득한 거실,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는 당신의 품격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이 이곳 다이닝 공간에서 펼쳐집니다. 최신 시스템을 갖춘 세련된 주방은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운동, 취미, 혹은 아이를 위한 공간까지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다양하게 활용하세요. 일원과 십사 세대 대단지의 자부심. 이것이 바로 더 클래식의 스케일입니다. 완벽한 입지, 빛나는 미래 가치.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